그 음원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이제 거기 돈의 속성,
화면을 조금 더 키울 수 있을까요, 사장님?
아, 예,
혹시 화면을 좀 더 키울 수 있나요?
잠시만요.
거기에 보기를 더 세, 더 확대?
음, 뭐,
맨 위에 확대, 맨 위에.
잠시만요.
아니, 아니, 보기에. 조금 전에 보기에서 맨 위에가 확대예요.
그래요.
아니, 보기에서 아까 예, 거기 맨 위에가 확대. 확, 맨 위에. 아니, 아니. 예, 그렇구나. 이거는. 어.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예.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잘리네, 뒤 옆에가.
예, 예,
어, 됐다, 됐다, 됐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뭐 김민기 리더님 사업 성공 일곱 가지 조건 중에서 이제 음원인데요. 뭐 처음에 뭐 이야기하셨을 때 이제 돈의 속성이라는 작가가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어 이제 뭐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 뭐 어떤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됐을 때 이제 여기 작가가 하는 얘기가 이제 돈 버는 돈 되는 일을 먼저 해라 뭐 하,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제가 듣기에는 저희가 뭐 젊은 사람도 아니고 계신 분들이고 그런데 이제 암웨이를 시작하면서 기존에 하던 일하고는 다르게 이제 어, 환경도 바뀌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제 보통은 사람이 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던 일, 쉽게 하던 일들을 계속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기 싫은 일을 해서라도 반드시 기반을 빨리 잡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을 왜 하는가? 사업하는 이유는 이제 아주 명확하죠. 충분한 수입을 얻기 위해서인데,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몇 년을 사업을 한다고 했지만 충분한 수입이 생기지 않는다 하면 그 이유는 이제 삶 속에서의 변화가 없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하던 대로 계속 해왔기 때문에 다른 변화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좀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초기에 하기 싫은 일을 해서라도 반드시 기반을 잡고 나면 이제 선순환이 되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즐기면서 사업을 해도 경제적인 걱정을 안 하는 단계가 충분히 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어머니, 어머니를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본론에 들어가서 이제 사업 성공의 일곱 가지 조건이 이제 부제로는 How to be self-made millionaire, 스스로 백만장자가 되기인데, 백만장자라 하는 거는 이제 리더님 같으면 이제 하루에 백만 원, 연봉으로 이제 세금 빼고 이제 삼억 오천육백만 원을 어, 꾸준히 벌 수 있으면 백만장자가 되지 되는 게 아니겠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암웨이로 충분히 가능하다. 그럼 이게 충분히 가능한데 과연 어떻게 하면 가능하게 될 것인가? 그러면 방법하고 방법을 알고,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고, 그리고 내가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처음에 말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보통 열심히 노력한다 하지만 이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제 노력이라는 어떤 단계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게 참 들어도 <laughs> 참 두렵고 <laughs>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이 세 가지를 이제 하는데, 이 세 가지의 어떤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조건이 되어야만 이, 이것을 정확하게 뭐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일곱 가지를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제 명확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명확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내 스스로 이제 질문을 할 수 있는 내용인데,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수단이 있는가? 내가 하는 사업의 가치는 무엇인가? 내가 취급하는 제품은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업을 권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올해 이번, 올해 이번 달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내가 해야만 하는 일들은 무엇인가? 그 일들을 매일 해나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한 어떤 내 스스로 명확한 답을 할 수 있어야지만 이제 성공이 가능하다. 아, 이게 참 쉽지만 어려운 <laughs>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이 명확하지 않으면 비효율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이제 제품을 권할 때는 그 제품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대충 알면 모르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것들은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제가 이야기하다가 상대방이 그게 아니고 다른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그 말에 대해서 음, 덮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지식이 충분히 있어야지만, 그때 이제 내가 머뭇거리고 이렇게 되면 차라리 이야기를 안 하니만 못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명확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뭐 생각이나 지식을 갖고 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은 이제 명확한 사람은 주변과 구별이 됩니다.
음, 주변과 구별이 된다 하는 게 뒤에도 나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어떤 목적에 맞는 우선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가지고 좀 더 명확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능력이라고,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 다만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만을 받을 뿐이다. 이 말은 이제 제가 어, 원하는 것하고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되어 있느냐에 대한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웨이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이 이제 필요합니다. 많은 S, 이거는 이제 많은 에스피를 통해서 자신 있게 설명이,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것은 내가 그 사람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 이 말은 상당히 좀 저도 좀 많이 느끼게 되는 말인데요. 제가 뭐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때 이제 한번 좀 와주면, 좀 덜어주면 이렇게 부탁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고 마음가짐이 그런데, 결국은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어, 빛을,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부탁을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clears throat> 내가 자신감도 없고 내가 아는 것이 적을 때 상대방한테 이제 부탁을 하게 돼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에게 이거를 전달함으로써 그 사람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다 하는 확신이 있다 그러면, 내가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다 하는 게 확실하다 그러면 말하는 것들이 좀 더 전달되는 게 그 사람도 맞는, 그러니까 이야기를 들었을 때 듣는 느낌도 다를 것이고 좀 더 말에 힘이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 성공하려면 당신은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좀 많이 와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학습, 훈련, 경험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이런 능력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뭐 이야기를 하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뭐 학습은 계속해서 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훈련이라 하는 거는 계속 밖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면서 경험을 쌓아야 되고, 그것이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건데, 처음에 자신감을 가지고서 참 이야기한다는 게 상당히 힘든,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말이, 이런 뭐 이제 에스티피를 하거나 제품을 권할 때 반드시 마지막에 그 사람이 이것을 하겠다, 사겠다, 써보겠다 하는 말을 듣게, 이 말을 끄집어내는 그런 능력을 반드시 길러야 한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좀 더 생각해 보겠다 하는 것은 이제 답이 아니다. 반드시 끝맺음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훈련을 통해서 얻어야 된다. 그런 게 좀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그게 없으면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하지만 발전이 없고 그냥, 어, 어제와 같은 오늘 뭐 내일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이, 이 세 번째가 집중인데, 이 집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것들을 이제 놓아야 한다는 그런 말이요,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성공하기 위해서, 암웨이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자신감, 미팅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후순위로 밀어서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그리고 이것을 하는 과정에서, 어, 다른 주위가, 주위, 그러니까 사업에 집중하면 주변에서 이제 서운함을 느끼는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걸 극복하지 않으면 이제, 극복하지 않으면 적당히 좋은 사람이 되고 마는 거, 좋은 사람이 되겠죠. 근데 결국 사업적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이것도 참 많이 와닿는 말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한이라 하는 것은 이제 이 암웨이 사업은 악셀을 더 밟으라는 것이 아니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라는 것인데, 암웨이 사업에서 가장 큰 제한 조건은 내가 하는 일을 자신 있게 알리지 못하는 것이고, 두 번째 제한 조건은 만나는 사람이 굉장히 적다는 것이고, 세 번째 제한 조건은 어느 순간 행동을 멈춘다는 것이라고 하는 건데, 암웨이를 알리고자 하는 사람의 제한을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스스로 두고 있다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뭐 <clears throat> 에스티피를 하거나 제품을 권하는 사람, 그러니까 명단을 적게 될 때 이 사람은 할 거야, 아니면 미리 이렇게 머리에 떠오르게 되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포지션에 있으면 이런 제한들이 점점 이제 없어지게 된다. 이를 이제 어렴풋이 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적인 지속적인 학습과 개발이 또 필요하고, 남에게 무엇을 이야기할 때는 내가 그것에 대한 깊이가 있어야 하는데, 이것은 이제 깊이가 있으려고 그러면 내가 각성한 것, 각성을 어떤 거에 이제 제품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에스티피를, 그러니까 연, 그 계속 훈련을 통해서 경험을 쌓아가지고 내 것이 되어야지만 이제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전달이 된다. 그런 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배우면 현재 나의 위치가 내가, 나의 위치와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가 명확해지고, 계속 학습하는 사람만이 본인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고 배운 것을 적용해 볼 수 있는 필드가 있다는 것이 항상 감사하다. 이것은 뭐 저도 뭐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할 때하고 내가 모르는 것을 얘기할 때는 상대방의 반응이 많이 틀리다 하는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 사업 후원 시스템의 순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이제 고객 만들기, 소비자 만들기가 안 되는 상황에서는 사업 후원도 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하게 고객을 만드는 훈련이 필요하고, 이것을 통해서 이제 사업 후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의 시스템도 만들 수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헌신, 이거는 이제 간만 보는 사람에게 뭐 끌릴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내 모든 것을 한 번에 부어야겠다 하는 각오 없이는 성공하는 일은 없다. 나의 노력과 에너지가 아깝지 않은 일을 찾는 것이 먼저다. 어째, 어떻게 됐든 간에 이제 암웨이 사업을 조금이라도 성공을 하려고 한다면 집중하고 헌신하는, 그리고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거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용기는 딱 두 가지인데, 시작하는 용기하고 지속하는 용기 두 가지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그렇게 뭐, 뭐 한번 해보면 두 번째, 세 번째 쉬워진다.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일은 시작할 만한 가치도 없다. 이거는 이제 두려움을 극복했을 때 느끼는 그런 가치가 상당히 크다 하는 것, 그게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암웨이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성공을 할 수 없고, 따라서 성공한 사람에게는 그 많은 가치가 생긴다. 이거는 뭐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아니, 뭐 아니면 그런 뭐, 뭐, 뭐 뭐라 그러는데 자긍심 이런 것들이 반드시 뭐 생기게 될 거라고 이제 제가 아직까지 뭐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일곱 가지의 시, 그러니까 일곱 가지의 조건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런 일곱 가지 조건을 가지고서 이제 탱코아를 하면 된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그 의원을 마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으면 핑계를 대게 마련이다. 네. 저, 어, 탱코아 발표는 이것으로.